안녕하십니까? 네, 지금은 늦가을이고요. 요즘 풀밭에 보면 이런 식물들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잎이 아주 깨끗합니다. 네, 가을에 새로 올라온 것입니다. 바로 씀바귀입니다. 네, 쌉싸래한 맛이 입맛을 돋우는 나물이고요. 또 좋은 약초이기도 합니다. 뿌리째 캐서 쌈이나 생무침 등으로 이용합니다. 또 쓴맛이 싫으면 데쳐서 무침을 하고요. 다른 나물과 섞어 먹으면 쓴맛도 덜하고 더 맛있습니다. 네, 옛날에 농촌에서는 씀바귀나 고들빼기, 왕고들빼기 등 쓴맛이 나는 식물들을 모두 씀바귀라고 불렀습니다. 그러나 엄연히 다른 식물입니다. 씀바귀는 다년초고요. 약재명을 고채라고 합니다. 반면에 고들빼기나 왕고들빼기는 2년초입니다. 또 약재명을 약사초라 합니다. 쓴맛이 있고 나물로 이용하기 때문에 한방에서 고채라 합니다. 성질은 차고 독성은 없습니다. 나물이나 약재나 뿌리째 이용해야 좋습니다. 씀바귀에는 세스퀘테른, 이눌린, 트리테르페노이드, 리그난, 아르기닌, 각종 무기질 등 유익성분이 풍부합니다. 네, 씀바귀의 쓴맛은 세스퀴테른 성분으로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요. 피를 맑게 해주며 시력 개선, 항암작용이 있습니다. 네, 씀바귀를 먹으면 피를 맑게 해주는데요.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줍니다. 고혈압이나 동맥경화 등 혈관질환에 좋습니다. 또 혈당을 낮춤으로 당뇨병에도 도움이 됩니다. 면역 강화에 좋고요. 암세포를 제거하는 항암 효과가 뛰어나서 각종 암 예방과 치료에 효능이 있습니다. 간보호작용으로 간기능을 개선하며 간경화에 효능이 있고 또 숙취를 해소하고 피로회복에 좋고요. 시력 개선 효과가 있습니다. 항염작용으로 구내염, 기관지염 등 각종 염증에 효능이 있으며 소변 배출이 원활해지고 신장 기능이 개선됩니다. 체내 노폐물, 독소를 배출시킵니다. 또 풍부한 항산화 성분은 체내 활성산소를 제거합니다. 노화를 억제하고 세포 재생이 활성화되기 때문에 피부 건강에도 좋습니다. 그 밖에도 아르기닌 성분은 정자의 양을 늘리고 활동성이 좋아집니다. 남성 건강에 좋습니다. 또 침샘 분비와 소화 촉진 효과로 구강 건조증을 완화하고요. 위장 기능 개선에 효과가 있습니다. 씀바귀는 나물로 자주 먹어도 건강에 유익합니다. 약재는 뿌리 포함 전초를 말려서 쓰고요. 하루에 10 내지 15g 정도를 달여 마십니다. 성질이 차기 때문에 마른 대추나 당귀 등을 함께 쓰면 좋습니다. 오늘 씀바귀 고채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